수박이 아주 주렁주렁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순이 폭풍 성장을 해서 장마를 지열이지만 또한 햇빛 날 때 벌들이 와서 수정작업이 잘 되어져서 이렇게 지금 주렁주렁 달리고 있는데요. 이곳은 밑에 쪽에서 달려서 너무 무겁다 보니까 축 늘어졌어요. 그래서 밑에 받침대를 대고 지금 망고 수박을 올려놨습니다. 그냥 장마철에 그냥 바닥에 놔두게 되면 물로 인해서 썩어버립니다. 특별히 애플 수박은 가장 약합니다, 장마철에. 그래서 밑에 받침대를 놓고 이렇게 놓든가 아니면 중간에 매달리게 해야 되는데, 자, 지금 어떻게 그러면 중간에 매달리고 있는 것을 장마철에 관리를 할 것이냐. 이렇게 저는 줄을 수평으로 쳐놓지 않았습니까? 수직의 선이 있고 수평선이 있는데 이유가 있어요. 바로 이렇게 열매를 여기에 열매 나오게끔 줄이 중간에 있고 이렇게 나오게끔 해서 줄에 의지하게끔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줄에 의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것은 복수박 같아요. 복수박은 1.5kg, 2kg 나가거든요. 그래서 잘못하게 되면 뚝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게 지지대가 약하게 되면. 근데 이 줄이 굉장히 강합니다. 제가 끊으려고 끊을 수가 없고 지지대도 튼튼하기 때문에 이렇게 줄에 얹혀 놓게 되면 됩니다. 저쪽으로 이쪽으로 나와 있는 것도 이쪽으로 안으로 이렇게 들어놓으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밖에 있었는데 안쪽으로 이쪽으로 오게 했습니다. 이 줄이 지금 이 아들순이 뚝 끊어지지 절대 않습니다. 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드시지 않았어요. 견딜 수 있도록 해 놓으셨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 놓으면 되겠고요. 또 여기 줄이 있기 때문에 끄떡없이 견딜 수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놈도 지금 바깥쪽에 있었는데 안쪽으로 제가 밀어 넣었죠. 줄이 여기가 있고 안쪽으로 밀어 넣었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무게가 1kg, 2kg 되게 되면 쭉 늘어질 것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안쪽으로 내놨잖아요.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 또 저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쪽으로 다 밀어 넣어서 이 줄에 의지할 수 있도록 자체 아들순에 달려 있고요. 이 줄에 의지하기 때문에 절대로 줄에서 끊어질 수가 없고 떨어질 수가 없고 이곳에서 잘 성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이제 지지대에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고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바닥에서 재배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받침대, 이런 동그란 받침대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걸 구입하지 않고 지금 일반 수박만 바닥에서 키우고 요 한 개 밑에서 열린 거 망고 수박 너무 컸지 않습니까? 주먹만 하지 않습니까? 작년에는 작았었는데 올해는 퇴비를 충분히 했더니만 아주 망고 수박이 엄청 크네요. 저거는 앞으로 20일 후에면 수확이 가능합니다. 20일, 25일. 그래서 이렇게 지지대에서 얘들이 지탱할 수 있도록, 지탱하지 떨어지지 않고 충분히 수확할 때까지 견딜 수 있도록 이런 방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닥에서 기르시는 분들은 이제 받침대를 받쳐주셔야 될 것이고요. 아니면은 지지대에서 이렇게 성장을 시켜주시는 분들은 바로 요만할 때 이쪽 안쪽으로 나와서 이 줄에 의지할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를 해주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바깥에 있었는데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성장하면서 보이시나요? 성장하면서 이곳이 이렇게 늘어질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여기다가 이거 있잖아요. 이거를 묶어 놓은 거예요. 이게 쫙 밑에 힘이 들어가도 여기서 넘어지지 않도록 케이블 타이를 이렇게 해 놓은 것입니다. 이유가 있는 것이죠. 네, 이렇게 해서 이 케이블 타이로 인해서 얘가 축 늘어지지 않고 견디면서 얘들이 여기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고, 얘도 좀 이제 무게가 나가면 이렇게 축 늘어질 겁니다. 여기서 딱 이제 매달리는 것이죠. 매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도 지금 열매가 있고, 여기도 5마디 이후에도 열매가 있고, 지속적으로 열매를 맺히게 됩니다. 지속적으로 열매를 맺히는 것은 햇빛 중요하고요. 또한 수분도 중요하지만 퇴비, 추비가 중요합니다. 그 퇴비 밑거름을 얼마나 했느냐가 중요하고요. 또 추비를 적당한 시기에 넣어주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올해 풍성한 결실이 맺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중간에 달린 열매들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그냥 떨어질 것 같은데 줄에 의지해서 안쪽으로 나와서 이제 줄은 바깥에가, 아들손은 바깥에가 있고, 이쪽에 바깥에란 바로 이쪽에 있고, 이쪽 바깥에 있고, 열매는 안쪽으로 넘겨줘서 잘 다뤄야 됩니다. 뭔가 조금 할 때 다뤄야 되겠고요. 이곳이 좀 넉넉할 때 이렇게 해서 작업하기 좋을 때에 넘겨줘 가지고 줄에 딱 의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예, 그래 아무리 무거워도 무거워도 이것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절대 끊어지지 않습니다. 그래 해서 수확 때까지 견딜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아, 이것은 올해 망고 수박이 많은 것 같아요. 시큼시큼한 게 망고 수박 같기도 하고, 예, 복수박 같기도 한데 이것은 확실히 애플 수박입니다. <laughs> 애플 수박이 좀 순하게 생겼어요. 망고수박은 시큼시큼하고요. 그 다음에 또 복수박은 길쭉길쭉하고요. 이게 길쭉길쭉한 것은 복수박입니다. 예, 길쭉길쭉하죠? <laughs> 아, 예. 그렇게 이제 구별하시면 돼요. 이것은 애플수박이죠? 동그랗죠? 네, 그래서 잘 관리하셔서 결실까지 무난하게 수확이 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또한 저희 결실을 보시고 또 배울 것은 배우시고, 버릴 것을 버리시고 해서 더욱더 풍성한 텃밭을 경영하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벌이 이렇게 열심히 수정 작업하고 있네요. 제가 수정 작업 일부러 한 건 하나도 없어요. <laughs> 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예, 감사합니다.